저희 집 반려견 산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항상 듬직하고 든든했는데 결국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말았습니다. 저와 함께 산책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제가 자전거 타고 준비를 하는 동안에 엎드려서 기다려줄 줄도 알고 푸른 벌판을 이렇게 신나게 달리고 나면은 엄청 좋아합니다. 유월 십일 저녁 여섯 시경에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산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던 날 먹구름이 잔뜩 껴갖고 금방이라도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날씨였습니다. 그래서 급히 산이에게 그늘을 만들어주던 자두나무를 캐버리고 산이 집이 있던 바로 그곳에 종이 박스로 급히 관을 만들어서 그곳에 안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산이 집이 있던 바로 그곳에 산이를 묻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금방 비가 올 것 같아서 산이 집으로 다시 저렇게 덮어주었습니다. 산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다음날 천둥번개가 치면서 소나기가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산이 안치시켜 놓은 곳에는 비 하나도 맞지 않았습니다. 캐버린 자두나무를 먼저 치우고, 제가 이곳에 처음에 혼자 와서 있을 때 혼자 있으면 너무 쓸쓸하다고 채 두 달도 안 된 아주 귀엽게 생긴 산이를 저에게 보내줘서 제가 이름을 산이라고 지어줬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만 졸졸졸졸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밥을 먹을 때는 같이 앉아서 밥을 먹고, 제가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같이 앉아서 삼겹살을 구워 먹고, 둘이서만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 산이는 저를 무척이나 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말을 굉장히 잘 알아듣고, 아, 산이하고 정이 너무 많이 들었는데 어느새 산이는 이제 늙어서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말았네요. 산이가 항상 머물던 곳에 이렇게 수목장으로 해 주었습니다. 산이가 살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이틀 전에는 수육을 해서 줬는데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전날에는 장어를 톡 과서 줬는데 한 두 조각 먹고 못 먹더라고요. 그리고 당일날은 아침서부터 아예 일어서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아, 그 모습을 바라보는 게 무척이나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방에서 그냥 있으니까 제 짝꿍이 오더니 산이가 곧 갈 것 같은데 왜 안 가보느냐고 그 말을 하더라고요. 예, 가서 보지 마라. 너무 힘들다. 그러고서 안 보고 있다가 저녁 여섯 시경에 와가지고 제가 한 십 분간 바라보고 있었는데, 제가 바라보고 있을 때 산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아, 이 반려견도 자기가 무척 따르던 사람이 와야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는 그 순간이 무척 힘이 듭니다. 늘 함께 하던 정이 든 반려견과 이별하는 것은 무척이나 힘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바라볼 수 있는 곳에, 그리고 산이가 머물던 곳에 이렇게 수목장으로 해 주었습니다.